가보자고. 득템을 못하면 적자예요. 여기 물약값을 많이 쓰는 건 맞아서 여기 채널은 과연 느낌이 좋을라나. 항상 그래도 1일차 2일차 때 토비는 한 통씩은 줬었어, 화이트팽이. 그리고 나에게 물약값을 지원해준 토비랄까? 일단 김칫국이긴 한데 일비 하나 먹는다? 그럼 이제 인벤 딱 켜놓고 사냥해야지. 밥 먹을 때 그냥 밥에다 물 말아먹고 인벤에 일비가 반찬이지. 몬스터를 잡으면서 일비 뜨는 게 상상이 안 가요. 아르테 때부터 저는 진짜 먹은 기억이 없기 때문에 이걸 먹었을 때 그 기분을 알고 싶어. 뭐야, 전사 하이. 이건 처음 먹어보네요. 화이트팽에서. 대기의 명중이 여자 거네. 라이칸이 그래도 하루 왼종이라면 뭔가 장비를 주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항상 맛없는 거라 그렇지. 법사 신발. 일단 여기 화팽은 나쁘지 않게 장비를 주고 있어요. 잠을 너무 못 잤더니 내가 봤을 때 오늘 오후쯤 되면 잠 와가지고 죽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핫식스를 미리 먹어놔야겠어. 여러분, 하루에 핫식스를 2캔씩 먹어도 괜찮나? 이런 거 몇 캔 이상 먹지 말라 이런 거 있지 않나? 4캔이나 먹어보셨다고요? 와, 4캔 먹으면 막 가슴 두근거리고 안 그래요? 근데 저는 애초에 효과가 없어요. 이거 한 캔 먹어도 효과가 없어. 여전히 저는 잠 잘 오던데요? 이거 먹으면은 다들 이제 잠이 깬다고 하니까 먹긴 하는데, 저 이거 먹어도 꾸벅꾸벅 졸면서 사냥해요. 약간 기분 탓 느낌 맞아. 딱 약간 그냥 심리상 내가 이걸 먹었으니 이제 잠이 덜 오겠지? 약간 이런 느낌. 그게 진짜 지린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그 뭐야, 커피 우유였나 초코우유였나? 맞아, 스누피 커피. 그것도 지린다던데요? 아! 아! 웨어울프. 아, 와, 개빡치네. 웨어울프 첫템이 몽둥이야? 이런 싸발! 이거 몇 상옵인데요? 이거 3상옵이야? 이러면은 이거 가격 좀 나갈지도? 아, 1비 뜨면은 이런 텐션이 아니지. 1비 떴으면 저는 그냥 방송 던져놓고 동네 한 바퀴 뛰고 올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그래도 일단 웨어울프에서 희망을 가졌어. 템이 뜨긴 뜨는구나. 티를 짜볼까도 생각 중이. 토비 떴다! 와, 그래도 오늘도 토비 하나 떴다 여러분. 그래도 하루에 1일 1토비는 먹네. 토비 야미. 여러분, 48 갑충이급이 뇌전 9통이라 하거든? 뇌전 9통이면 내가 지금 또 기간틱을 판다고 했을 때 이거로 가져올 수 있는 뇌전이 해봤자 한 4통 정도잖아. 그럼 5통을 또 사야 되거든? 그러면 월코를 한 100만원치를 또 팔아야 돼. 저 무기를 업그레이드 하긴 해야 되는데 이번에 신발에 또 돈을 써가지고, 근데 일단은 내가 이걸 팔았을 때 새로운 무기를 들고 올 수 있는 게 있냐? 그걸 알아야 팔 수 있는 거라. 46 기간틱 시세가 뇌전 9통이라고 하는데 저것도 빡이거든. 만약에 내 기간틱을 한 뇌전 6통에 팔 수 있다 라고 하면은 뭐 3통 정도는 내가 그냥 과금해가지고 다시 들고 오면 되긴 해. 8통에 팔아치운다는데? 아, 내 거 무기 팔고 저거 사올까? 8통에? 나한테 9통이랬다가 아무도 연락 없어서 낮춘 것 같은데, 만약에 제 거 이거 살 사람 있으면은 저거 바로 가져올만 하긴 하거든. 아, 저걸 사와서 내가 8통이 남거든? 그러면 뇌전을 오늘 하루 종일 구해야 돼. 저걸 사오는 게 맞나? 사올까 그냥? 지금 접선하실까요?
한 통은 나중에 받기로 했습니다. 루루님한테. 46짜리 기간티. 아이고, 귀걸이 감사합니다. 뇌전을 더 사야겠죠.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